네, 반갑습니다. 가수 홍경민입니다. 여러분들 혹시 그 노스라는 이름에 대해서 알고 계십니까? 바로 지금 현재 새롭게 만들어진 제 홈페이지를 제작, 관리하고 있는 그런 업체인데요. 벌써 이 전문적으로 홈페이지를 제작, 관리해온 지가 무려 13년이 됐다고 합니다. 정말 엄청난 시간인데, 사실 그때만 해도 홈페이지라는 게 뭔지 그런 개념도 잘 정립이 안 돼 있을 텐데, 그때부터 굉장히 오랜 시간 아주 대단한 노하우를 바탕으로 함께 해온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14년 동안 홈페이지 제작 건수가 무려 4,000건이나 되고요. 관리 건수가 25,000건이 된다고 합니다. 거기에 그 스마트 시대에 발맞춰서 모바일 웹 제작까지 이 그 많은 건수들을 다 겪고 오셨으니까 아마 그 가장 국내에서 가장 독보적인 그 노하우를 가지고 있는 그런 업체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. 저희가 얼마 전에 그 홈페이지 제작 관리 문제가 좀 생겨서 팬들도 뭐 좀 당황할 만한 그런 홈페이지에 좀 문제가 있었는데, 좀 이렇게 새롭게 믿을 만한 그 노스와 함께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좀 홈페이지를 통해서 다양한 정보와 좀 발빠른 그런 정보를 전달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앞으로 홈페이지를 통해서 좀 많은 저희 활동에 관심을 좀 가져주시길 바라고요. 앞으로 노스도 계속해서 발전하길 바라고, 또 노스가 발전하면 저희 홈페이지 잘 관리해 주시는 거니까 저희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아무튼 노스와 함께 좋은 그런 홈페이지 계속 이끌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노스 화이팅!